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오월 십팔일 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 어제 아쉬움을 딛고 모처럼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코스피는 일 점 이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코스닥은 영 점 칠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 같은 흐름은 크게 변동성이 없었기 때문에 시장을 바라봤을 때 어렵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렇지만 삼성전자 어제와 동일한 가격에 마무리가 되었고 코스피 지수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상당히 아쉬웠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반대로 하이닉스나 엠앤에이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삼 퍼센트 가까운 모처럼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오늘 일 점 팔 퍼센트의 소폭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고점 논란이 있었던 포스코 무려 오 퍼센트 이상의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철강 금속 업종 마치 끝나지 않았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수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를 살펴보면 기관이 일조 원 가까운 순매수를 보여주었고 외국인과 개인이 동시에 순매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기관 주체를 보시면 대부분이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매수세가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연기금도 매수세를 보여주었고 투신도 소폭의 매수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통상적으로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연기금과 같은 다른 기관 투자자에 비해서 단기성 자금으로 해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한 상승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과연 연속성이 이어질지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지켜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코스닥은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왔고 마찬가지로 연기금도 매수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은 육 거래일째 여전히 순매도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어서 SK하이닉스. 하이닉스는 오늘 기관이 삼 거래일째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오늘은 대부분의 기관 주체들이 매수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현대차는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왔고 기관도 대부분이 매수세를 보여주었죠. 마지막으로 포스코. 포스코는 오 거래일 만에 반등이 나왔고 매수 주체를 살펴보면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팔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현대차, 기아, 대우건설, 효성티앤씨, 삼성엔지니어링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자동차 관련주가 조금 눈에 띄네요.
이번에는 기관을 살펴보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네이버, 셀트리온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전통적인 코스피 우량주, 대형주를 중심으로 매수했고 외국인은 자동차 관련주를 매수했다면 기관은 자동차 관련주뿐만 아니라 반도체 관련주에 조금 더 비중을 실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업종별로 한번 살펴보면 철강금속 무려 오 퍼센트 가까운 강한 상승이 나왔고 그 뒤를 이어서 건설, 증권, 전기가스업, 기계, 서비스업 이런 업종들이 오늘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반대로 하락 업종을 살펴보면 의료정밀, 운수창고, 종이목재 비교적 어제 강했던 업종들이고 이 소수의 업종을 제외한다면 오늘은 대부분의 업종들이 우호적인 시장 상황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제는 많은 분들의 기대감과 달리 큰 실망을 했었던 하루였을 텐데 오늘은 오히려 기대감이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크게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를 살펴보면 어제 다우지수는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나스닥도 영 점 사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이 나오면서 아마 어제 시장보다는 오늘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적었을 거예요. 그런데 시장은 의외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과거 삼월 일일, 삼월 첫날이죠. 이 당시에도 나스닥이 삼 퍼센트 이상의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국내 시장에는 삼월 이일날 기대와 달리 상승폭이 많이 제한이 되었고 상당히 아쉬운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히려 그 다음날 나스닥이 일 점 칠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을 때 그때는 코스피가 상당히 강세를 보여주었거든요. 자, 그래서 전날 미국 증시의 영향 충분히 국내 시장에도 미칠 수가 있지만 우리가 너무 전날 미국 시장의 흐름을 보면서 미리 오늘 시장 흐름에 대해서 기분을 좌지우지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아시아 증시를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니케이 지수는 이 점 이 퍼센트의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그동안 하락폭이 정말 강했던 대만 증시, 대만 시장은 오 퍼센트 가까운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상해 지수는 보합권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시 대만 증시로 돌아와서 어제 반도체를 중심으로 성장주의 약세가 이어졌던 원인 중에 하나가 대만 증시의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대만 증시의 영향을 받았냐 이런 의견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 수급을 한번 살펴보면 오월 일일부터 오월 십칠일까지 외국인의 누적 순매도 금액이 무려 팔조 원을 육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외국인이라는 것은 개인들처럼 개별 종목을 한 종목씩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바스켓 단위로, 즉 바구니에 담는다는 표현을 쓰는데, 신흥국 시장이면 신흥국 시장, 그리고 아이티 업종이면 대부분의 아이티 업종들, 이렇게 개인들과 달리 비교적 바스켓 단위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TSMC 주가를 보면 오늘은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일주일 동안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티에스엠씨의 시가총액을 살펴보면 지금 육백조 원에 해당이 되고 있고 삼성전자는 오백조가 조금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삼성전자는 비메모리 반도체뿐만 아니라 메모리, 디스플레이, 모바일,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티에스엠씨는 오로지 파운드리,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만 영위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보다 시가총액이 훨씬 높고 반도체 기업 중에서도 시가총액이 가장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티에스엠씨의 약세는 주변 반도체 기업들의 약세로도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가 있거든요. 가령 이런 거죠. 작년에 전기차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일 때 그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전날 테슬라의 주가가 양호했다면 국내에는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런 기업들 종목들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티에스엠씨도 마찬가지고 최근에 사월달에 실적 둔화, 그리고 대만 시장의 코로나 확산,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티에스엠씨를 중심으로 아이티 반도체 이쪽에 매도세를 보여주었다는 것은 결국에는 같은 신흥국 시장, 이머징 마켓에 속하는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매도세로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바스켓 단위로 매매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티에스엠씨를 매도했다면 이머징 마켓, 신흥 국가로 분류가 되는 한국과 대만 모두 동일한 시장으로 분류가 될 것이고, 그렇다는 것은 티에스엠씨뿐만 아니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모든 종목들의 약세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제 반도체를 중심으로 국내 시장의 약세를 보였고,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본다면 대만 시장으로 연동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지 대만 시장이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국내 시장이 약세를 보였다, 이렇게 연관을 짓는 것보다 바스켓 단위로 매매를 하는 외국인들 입장에서 반도체를 중심으로 티에스엠씨를 매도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신흥국 시장으로 분류가 되는 국내 시장에서도 충분히 반도체 기업들의 매도세가 나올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된다, 이렇게 연결을 짓는 것이 가장 정확한 해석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대만 시장 자체는 글로벌 시장에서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시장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티에스엠씨의 영향이 충분히 국내 시장에 미쳤다고 할 수는 있지만 이 부분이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다, 거기에 대해서 저는 동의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를 보시면 지난주에 약 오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고 지금은 소폭 상승이 나왔지만 그래도 과거 주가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티에스엠씨보다는 하락폭이 적었기 때문에 오늘 지수 대비 큰 상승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 항상 이런 것 같아요. 어떤 종목이든지 투자 전략에 따라서 이 종목이 장기적인 종목인지 혹은 단기적인 종목인지 여러분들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업황은 정말 좋아요. 그런데 글로벌 시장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대만의 티에스엠씨도 마찬가지고 아이티 산업들 단기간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에는 조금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저는 지금 구간 팔만 원 아래죠. 정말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티에스엠씨가 그동안 주가에 큰 하락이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사월 달에 실적 부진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월 달에는 전반적으로 스마트폰 매출이 비수기에 속하는 달입니다. 그런데 티에스엠씨의 매출 구조를 살펴보면 지금 가장 미세 공정으로 분류가 되는 오 나노 공정에서 애플이 차지하는 매출 비중이 무려 오십삼 퍼센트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TSMC 입장에서 본다면 애플의 신제품이 나오는 삼 분기, 이때부터는 실적이 다시 좋아질 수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 시점에는 삼성전자도 새로운 폴더블 폰의 출시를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TSMC, 삼성전자 모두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팔월 달에 새로운 폴더블 폰이 출시 예정이고 애플은 구월 달에 새로운 아이폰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모두 삼 분기에 출시가 될 텐데 항상 주가는 선반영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럼 지금 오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이 분기 중순이 될 수가 있고 한 달 뒤에 유월 달이 된다면 이 분기 말이 될 수 있고 그때는 본격적으로 삼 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 이런 것들이 반영될 수 있는 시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우리가 조금은 큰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저는 충분히 유월 달쯤이 된다면 삼 분기에 대한 기대감, 실적 이런 것들이 미리 선반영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조금은 매력적이지 않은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 조금은 긴 시각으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볼 때는 지금 구간이야말로 정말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단기적인 관점과 중장기적인 관점, 이 시각에 따라서 투자하는 방법도 조금은 달리할 필요가 있고, 또 분명히 유월 달부터는 애플의 새로운 스마트폰과 갤럭시 폴더블 폰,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티에스엠씨하고 삼성전자에 미치게 된다면 지금보다는 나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SK하이닉스, 삼성전자에 비해서는 오늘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팔 인치 웨이퍼를 생산하는 키파운드리 인수를 추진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나왔거든요. 지금 아래 보시면 키파운드리라는 기업은 원래는 하이닉스에 속했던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사 년에 구조조정을 겪으면서 해외 투자자의 매각이 되었고 이번에 다시 인수를 추진한다는 그런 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다들 아시겠지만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으로 사업 비중이 메모리 반도체에 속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무려 구십팔 퍼센트가 메모리 비중인데 지금 이 키파운드를 인수하게 된다면 팔 인치 웨이퍼, 지금 SK하이닉스의 자회사를 통해서 생산하고 있는 팔 인치 웨이퍼 수량이 월 십만 장이기 때문에 십팔만 장으로 크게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팔 인치 웨이퍼를 생산하는 기업이 디비하이텍이라고 있죠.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월 십삼만 장 수준이거든요. 그렇다면 단번에 디비하이텍을 앞질를 수가 있고, 이 때문에 최근에 디비하이텍의 주가가 조금은 약세를 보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디비하이텍의 주가를 보시면 이틀 동안 십 퍼센트 가까운 큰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특별한 악재가 있거나 기업의 가치가 훼손되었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SK하이닉스에서 중첩되는 사업 범위를 더 키우겠다, 이런 선언을 하였고, 지금의 디비하이텍의 생산량을 더 뛰어넘는 그런 내용들이 발표가 되면서 디비하이텍의 노이즈가 발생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업의 가치를 훼손한다던가 캐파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가 만약에 키파운드를 인수하게 된다면 지금의 메모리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 파운드리 사업에 대한 기대감, multiple이 반영이 되어서 주가는 더욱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많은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저는 중장기적인 관점을 봤을 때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SK하이닉스 크게 걱정과 우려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종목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참고로 팔 인치 웨이퍼라는 것은 지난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백악관 반도체 회의에서 손으로 들고 있었던 이 웨이퍼를 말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웨이퍼라는 것은 반도체를 만드는 토대가 되는 얇은 판을 말하고, 한마디로 반도체라는 피자를 만들기 전에 도우와 같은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 관련주 어려운 구간을 지나고 있지만 언제든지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업종이라 생각하고 있고, 또 오늘 삼성전자 배당도 나온 만큼 조금은 단기적인 시각보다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항상 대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도 어제 아쉬움이 참 많았었는데 다행히 반등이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고, 내일은 또 공휴일이잖아요. 앞으로 추석만 제외한다면 마지막 공휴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공휴일인 만큼 모두 좋은 시간 보내시고 에너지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